우리 마가복음 십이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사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작은 것에 매이지 말고 놓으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객관적으로 보면은 아주 작은 것인데 나에게 전부인 것이 있어요. 다른 사람이 볼 때는 별거 아닌데 내 눈에 보일 때는 전부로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전부라고 생각하면요, 그 작은 것에 우리가 매어 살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나에게는 전부이기 때문인 거죠. 작은 것 하나에 매어 살면서 없어질까봐, 잃어버릴까봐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이럴수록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믿음의 사람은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셔서 예루살렘 성소가 있으면 거기에 뜰이 있었거든요. 그 뜰에 앉아 계셨습니다. 여인의 뜰이라고 그럽니다. 여자들까지 들어올 수 있는 뜰이 있었는데 그 여인의 뜰에 앉아 계셨습니다. 그 여인의 뜰에 뭐가 있었냐면 헌금함이 있었어요. 예수님이 앉으신 그 맞은편에 헌금함이 있었는데 그 헌금함은 어떤 모양이었냐면 나팔 모양이었습니다. 들어갈 때는 작지만 안에는 넓은 거예요. 나팔 모양으로 된 헌금함이었습니다. 이 헌금함에 이제 부자들이 와서 헌금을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 부자들이 많은 헌금을 했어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이 당시에는 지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동전이었기 때문에 떨어지는 소리를 들으면 알 수 있잖아요. 보라라락 하고 많이 떨어지면 많이 헌금을 한 거죠. 부자의 헌금의 행렬이 지나고 난 다음에 한 가난한 과부가 헌금함에 헌금을 했습니다. 두 렙돈을 헌금했습니다. 이 로마 동전으로 한 고트란트라고 하는데요. 이 두 렙돈은 하루 품삯의 육십사분의 일에 해당되는 금액이에요. 하루 품삯을 우리가 백 불로 잡는다면 얼마 정도 되냐면 일 불 한 육십 센트, 일 불 오십팔 센트 정도 되는, 일 불 육십 센트 밖에 되지 않는 아주 작은 돈입니다. 우리가 그냥 계산하기 편하게 이 달러, 이 불 정도 되는 헌금을 하였던 것입니다. 근데 이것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세요. 큰 교훈을 주시려고 제자들을 부르신 거죠. 그리고 가난한 과부의 헌금을 칭찬하십니다. 어떻게 칭찬하십니까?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이 진실로는 항상 강조하시는 말씀이죠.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뭐였다고요? 많이 넣었대요. 주님이 보실 때는 많이 넣었다라고 말씀하시고 사십사 절 말씀 보게 되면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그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라고 말씀하세요. 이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이불밖에 넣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보실 때는 가장 많이 헌금했다, 가장 많이 헌금했다라고 칭찬하십니다. 가난한 과부는요, 칭찬받는 헌금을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이 과부는 자기의 모든 소유, 생활비 전부를 내었기 때문에 가장 많이 헌금했다라고 칭찬하십니다. 그런데 객관적으로 보면요, 누구의 헌금 액수가 큽니까? 부자들이죠. 부자들은 수백 불을 헌금했을 거예요. 어떤 사람은 수천 불을 헌금했겠죠. 그러나 가난한 과부는 이 불을 헌금했습니다. 객관적으로 볼 때 부자들이 훨씬 큰 헌금을 한 거예요. 그러나 그들의 형편으로 보게 되면, 각자의 형편으로 보게 되면 부자는 풍족한 중에 조금 헌금한 거고 가난한 과부는 전부를 헌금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무엇을 보셨습니까? 헌금의 액수를 보신 게 아니에요. 헌금 액수의 많고 적음을 우리 주님은 보지 않아요. 그걸 보시고 칭찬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경제적인 형편 속에서 드리는 믿음을 보시는 거예요. 드리는 그 마음을 보시는 거예요. 코비드 나인틴으로 인해서 저도 좀 아팠고 또 주일 예배를 거의 한 저희 교회가 두 달 정도를 드리지 못했습니다. 거의 모든 분들이 가게 문을 닫거나 실직한 상태이거나 가게 문을 열더라도 그렇게 장사가 되지 않는 상황 속에 있었습니다. 어느 성도님은 우편으로 헌금을 계속해서 보내주셨고요. 또 어느 분은 강대상에 헌금을 놓고 가신 분도 계시고요. 어떤 분은 헌금을 모았다가 교회가 다시 주일 예배를 드리자 모아서 감사 헌금을 드리신 분도 계시고요. 어느 타 교회 성도님은 이 시기가 작은 교회가 가장 힘든 시기라고 생각하고 특별하게 헌금을 또 보내신 분도 계셨습니다. 코비드 나인틴으로 다들 힘들고 어려운 형편에서 헌금하셨죠. 어느 누구 하나 부자처럼 풍부한 가운데 헌금한 사람 없어요. 다들 없는 중에 어려움 중에 헌금하셨습니다. 가난한 과부의 두 렙돈과 같은 귀한 예물이죠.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신 예물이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아시죠? 우리가 어떠한 어려운 형편 속에서도 힘에 지나도록 헌금하는 것을 아세요. 잘 아세요. 우리의 헌금 액수를 보지 않아요. 우리가 드리는 그 마음, 그 믿음을 주께서 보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 과부가 두 렙돈을 헌금하는 것을 아셨을까요?
동전이 두 개라는 것은 알죠? 땡땡 하니까. <laughs> 근데 이것이 렙돈이라는 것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이 가난한 과부가 이 두 렙돈을요, 저는 손에 쥐고 만지작거렸다라고 생각을 해요. 제 경험상 그게 맞아요. 자기 생활비 전부잖아요. 그거 딱 드리기가 쉽지 않아요. 한 번쯤은 만지작거려요. 마지막이니까. <laughs> 이거 만지작거려요. 두 렙돈을 손에 들고 만지작거리고 주춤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 동전이 어떤 것인가를 주님이 보신 것 같아요. 왜 이 가난한 과부는 두 렙돈을 만지작거렸을까요? 자기의 생활비 전부였기 때문이에요. 생활비 전부, 과부에게. 이 생활비 전부를 어떻게 헌금할 수 있어요? 이거 없으면 어떻게 먹고 살아? 그렇지 않아요? 어떻게 먹고 살아요? 오히려 과부는요, 성경에서 헌금하라는 말보다 주변의 사람들이 도와달라고 그랬어요. 도와주라고 그랬어요. 과부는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자기 있는 두 렙돈 이불을요 하나님께 헌금을 해요. 생명과 같은 것을 헌금하는 거죠. 어떻게 생활비 전부와 같은 두 렙돈을 헌금할 수 있었을까요? 이 가난한 과부에 뭐가 있는 거예요? 헌금에는 믿음이 있는 거예요. 믿음이 있는 거예요. 이 가난한 과부는요, 믿음의 여인이었어요. 믿음으로 자기의 생활비 전부를 하나님께 드린 거예요. 가난한 과부가 왜 성전에 왔을까요? 당연히 기도하러 왔죠. 가난한 과부가 성전에 온 것은 기도하러 온 거예요. 하나님, 내가 너무 힘들고 어려운데 좀 동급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러 온 거죠. 기도하러 온 거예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러 온 거예요. 믿음이 없는 사람이 어떻게 성전에 올 수 있겠습니까? 믿음이 있기 때문에 성전에 와서 기도한 거예요. 그리고 헌금을 하고 싶은 거예요. 왜 헌금을 하려고 그랬을까요? 이 두 렙돈이 자기의 전부잖아요. 자기 주머니에 있거나 자기 손에 쥐어 있잖아요. 하나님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공급하여 주시고 내 생명을 지켜주시고 나의 모든 것들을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면서도 두 손에는 뭘 들고 있어요? 두 렙돈을 들고 있는 거예요. 마음속에 뭐가 생기는 거예요? 내가 지금 뭘 붙잡고 있는가? 말로는 기도로는 하나님 의지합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깁니다. 라고 기도하면서도 자기의 손에는 자기의 호주머니는 두 렙돈을 붙잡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내가 이 작은 것을 붙잡고 사느니 진짜 기도한 대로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것을 공급하여 주실 것을 믿고 그냥 드려버린 거예요. 이게 위대한 믿음인 거예요. 예수님이 보실 때 혼자 그냥 아, 위대한 믿음이구나 이렇게만 느끼고 싶지 않는 거예요. 제자들을 다 불러가지고 말씀하신 거예요. 이 여인이 가장 큰 헌금을 했다. 가장 큰 믿음을 가진 여인이라라고 말씀하신 거죠. 이 가난한 과부가 가진 믿음은 무엇입니까? 이 두 렙돈을 붙들고 사는 것보다 하나님을 붙들고 살고자 하는 결단이었던 거예요.
이 두 렙돈은 가난한 과부에게 생활비 전부였죠. 남들이 보기에는 아주 작은 돈이지만 이 과부에게는 자기 생명과 같은 전부였던 거예요. 전 재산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전부를 놓을 수 있어요? 놓을 수 없죠. 쉽지 않은 거예요. 놓고 쉽지 않는 거예요. 근데 잡고 살면 돈 의지하게 되고, 이건 놔야만이 온전히 누구를 의지할 수 있어요? 하나님만을 붙잡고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기 때문에 놓은 거예요. 대단한 믿음이죠. 저도 국민학교, 전 국민학교 다녔습니다. <laughs> 저도 국민학교 출신입니다. <laughs> 국민학교 사 학년 때부터 교회를 다녔어요. 친구 따라서. 이제 오 학년, 육 학년 다니면서부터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는데요. 저희 부모님이 교회를 안 다니신 분들이셨어요. 그래서 교회 가게 되면 헌금을 하게 되잖아요. 좀 생기면 헌금을 하려고 그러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돈이 생기면 호주머니에 백 원 있으면 백 원 가지고 교회 가면요, 어린 마음에 <laughs> 이거 어떻게 해요? 계속 만지작거려요. <laughs> 백 원을 가지고 만지작거려요. 엄마가 줬으면 그래, 엄마가 준 돈이니까 상관없는데 내가 모은 거잖아요. 내가 모은 거잖아요. 엄마 아빠 교회 안 다니니까 내가 돈을 모은 거잖아요. 용돈 중에 모은 거잖아요. 이 백 원을 가지고 만지작거려요. 어디 문구점에 갔더니 좋은 노트가 있던데, 장난감이 있던데, 아, 이렇게 더운 날은 아이스크림 한번 사 먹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 들어요, 안 들어요? 들어요. 여러분 안 드셨나 봐요. <laughs> 그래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떻습니까? 헌금을 하죠. 만지작거리다가도 헌금을 해요. 헌금하고 나서요, 마음이 그게 편해요. 그냥 감사하더라고요. 근데 제 경험상 그래요. 저는 그랬어요. 헌금을 백 원을 헌금하고요, 그 주간에 신기한 일들이 일어나요. 외부에서 사람이 오거나 친척들이 오면서 뭘 줘요? 용돈 줘요. <laughs> 얼마 줄까요? 천 원 줘요. 천 원 주거나 뭐 이천 원 주거나. 나는 하나님께 백 원밖에 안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용돈을 주시더라고요. 이 가난한 과부는 전부인 두 렙돈을 얼마나 오랫동안 만지작거렸을까? 저는 어릴 때 그 경험 때문에 기억이 돼요. 그러나 결단을 한 거예요. 나에게 전부와 같은 이 돈을 내 손에 내려놓습니다. 이 손을 내 손에 쥐고 이 작은 돈에 매어 사는 것보다 이 돈을 내려놓고 하나님 붙잡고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공급하시고 하나님이 먹여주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믿음을 가지고 헌금을 했던 거죠. 우리도 작은 것에 얼마나 많이 매어 삽니까? 왜요? 내게 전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매어 살아요. 그래서 그것을 붙잡고 살면서 더 힘들게 고민하고요, 더 갈등하며 살아갈 때가 많은 거죠. 그렇다면 이 가난한 과부는요, 생활비 전부인 두 렙돈을 헌금하고 난 다음에 굶어 죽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성경에 기록할 정도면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을 거예요. 두 렙돈에 매어 사는 인생보다 더 강인하고 더 부유한 인생으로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셨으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이 가난한 과부는 자유를 얻었죠. 두 렙돈의 생활비 전부에 매어 사는 그 불안한 마음, 혹시나 잃어버리지 않을까? 과부니까 누구에게도 보호받지 못하잖아요. 혹시나 강도에게 이 두 렙돈이라도 빼앗기지 않을까? 혹시 내 주머니에서 떨어지지 않을까? 전부인데. 그런 두려움에서 뭘 가져요? 자유를 얻었죠. 마음의 평강을 얻었던 것입니다. 선지자 엘리야 시대 때 이방 도시, 이스라엘이 아닌 이방 도시인 시돈에 사르밧이라는 지방이 있었는데 이 사르밧에 한 가난한 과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이 사르밧 과부에게는 사랑하는 아들 하나가 있었죠. 그런데 그때 심한 기근이 들었습니다. 가난한 자에게 심한 기근처럼 가장 큰 힘든 시절은 없죠. 왜냐하면 도와줄 사람들이 다들 가난하기 때문에 도와주겠습니까? 이 사르밧 과부에게 이제 먹을 것이라고는 딱 한 번 빵을 만들어서 먹을 수 있는 밀가루와 기름밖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떤 결정을 내리나요? 이 남은 밀가루 한 움큼 가지고 빵을 만들어서 아들과 함께 먹고 죽으리라 라고 결단을 하죠. 열왕기상 십칠 장 십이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습니다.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그가 이르되 당신의 이 엘리야의 하나님을 말합니다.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뭐하리라? 죽으리라 라고 생각을 해요. 이 과부에게 얼마나 힘든 시기였는지 우리 알 수 있잖아요. 그 한 움큼 이제 붙잡고 있다가 이제 안 되겠다. 얼마나 굶었겠습니까? 근데 마지막에 한 움큼도 이제 남았는데 이거 먹고 이제 죽겠다는 거예요. 너무 힘들면 누구나요? 이 사르밧 과부와 같은 결정을 할 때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남은 것이 이 돈밖에 없으니까 나 이 돈 가지고 술 먹고 심하게 취해서 먹고 죽으리라. 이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 남은 이 돈 가지고 나 내가 하고 싶은 거 실컷 즐기고 죽겠다. 어떤 사람은 몸이 약한데 조금이라도 남아있는 건강 가지고 내가 좋아하는 여행 실컷 다니다가 죽겠다. 이렇게 결단하는 사람들이 있곤 하죠. 이런 사람은 사르밧 과부와 같은 사람들이죠. 이것은 지금 남아있는 것에 매여 있는 거예요. 매여 있는 것에 자기 생명을 건 거예요. 이 매여 있는 것과 함께 자기도 죽겠다라고 결단하는 거죠. 그런 인생만큼 불행한 인생은 없는 거예요. 우리는 없을수록 더욱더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을 맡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는 남은 것이 너무 작고 형편이 없으면 어떤 결정을 해요? 나를 위해서 쓰고 죽겠다라고 결정을 해서 결국 인생을 허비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그 남은 것을 가지고 주의 영광을 위해서, 주의 복음을 위해서, 선교를 위해서 쓰고자 하는 믿음으로 일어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때 이 사르밧 과부를 찾아온 엘리야는 무엇을 요구하죠? 십삼 절과 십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러죠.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이 여인에게 두려움이 있는 거죠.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무를 주오라 하는 거야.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그날까지 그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않도록 채워주겠다는 거예요. 누가 약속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예요. 엘리야에게 빵 조금 드리는 것은요, 그 누구에게 드린 거예요? 하나님께 드린 거잖아요. 그거 드리니까 하나님께서 너와 너의 생명과 너의 아들의 생명까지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라고 말씀하세요. 진짜 그런 기적이 일어나잖아요. 밀가루가 떨어지지 않잖아요. 기름이 없어지지 않잖아요. 그리고 죽었던 아들을 살리는 기적을 이 과부가 경험을 하게 되잖아요. 헌금을 강조하고자 하는 이 설교는 아니에요. 없을수록요, 힘들수록 어떻게 된다고요? 그거 하나 붙들고 내 것의 전부인데 그거 하나 붙들고 끙끙대다가 스스로 자기의 생명이나 스트레스 받는 것보다 어떻게 하는 게요? 하나님께 맡기는 게 낫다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내가 그거 다 잃더라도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맡기면 누가 책임지세요? 하나님이 책임지세요. 하나님께서 사르밧 과부와 그 아들의 생명을 지켜주신 것처럼 우리의 자녀들의 생명과 우리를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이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나에게 전부라고 생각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성전의 가난한 과부의 두 렙돈처럼 남들이 보기에 작지만 나에게는 전부라고 생각하는 것이 무엇이에요? 건강일 수도 있죠. 예, 건강은 내 인생의 전부야. 건강 잃으면 다 잃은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건강을 지키는데 끙끙대다 보면 어때요? 결국이요, 사람은 병들어 죽게 돼 있어요. 비즈니스도 이건 내 비즈니스인데 그거 잘 돼야 되는데 거기에 매여 있다 보면 어떻습니까? 내 마음도 병들고 스트레스 받고요. 더 아름다운 인생, 더 멋진 인생을 살아갈 수 없는 거죠. 자녀도 내 인생의 전부라고 생각할 때마다 자녀들의 성공 여부, 결혼 여부에 따라서 우리 마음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것만큼 스트레스 받는 거 없죠. 하나님께 맡겨주세요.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맡기면 하나님이 다 해주세요.
내가 붙들면 나는 거기에 매여 살게 되지만 맡기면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마치 그것을 놓으면 죽을 것처럼 느껴지죠. 다 잃어버릴 것처럼 느껴지죠. 어떻게 살까 걱정이 되죠. 아니에요. 맡기세요. 맡기세요. 죽을 것 같은 건강도요, 망할 것 같은 회사도요, 성공할 수 없을 것 같은 자녀의 인생도요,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면 하나님께서 붙드세요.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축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성경을 보면요, 이런 믿음의 결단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잃으면 잃으리라, 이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에 매여서 끙끙대고 고민하는 인생 사느니 하나님께 다 맡기리라, 천지를 창조하시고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리라 결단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말렉 민족은 이스라엘의 원수죠. 원수 민족이에요. 이 아말렉 민족의 후손들이 살아남아서요, 그 중에 한 사람이 하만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하만은 그 당시에 중동을 통일했던 이 페르시아라는 강대국의 총리였어요. 아말렉 민족의 후손이었던 하만이 페르시아의 총리였어요. 그래서 황제에게 돈을 바쳐요. 엄청난 돈을 바쳐가지고 칙령 하나를 받아요. 그 칙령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유대인들을 전멸시킨 거예요. 페르시아 권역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을 한날에, 한날에 누구든지 유대인 죽이더라도 다 면제가 되는 거예요. 그 유대인들을 죽이고 그들의 재산을 다 빼앗아 가더라도 다 면제가 되는 거예요. 그 칙령을 만들었어요. 이제 유대인들이 다 죽게 되었습니다. 이때 황후였던 에스더는 어떤 결정을 내립니까? 황제가요, 한 달 동안 부인인 황후 에스더를 찾지를 않았어요. 그리고 에스더서 일 장을 보게 되면 어떤 내용이 나와 있습니까? 그 전에 와스디라는 왕후가 있었는데 이 황제의 말을 듣지 않아요. 폐위시켜버리죠. 법을 만들죠. 남자들 다 좋아하는 법이요. 부인들이 남편의 말을 듣지 않으면 안 되게 아주 엄하게 법을 만들어요. 반드시 지키게 만들어요. 이런 상황 속에서 에스더가요, 왕에게 나간다는 건 대단한 모험이었어요. 생명을 거는 모험이었습니다. 내가 어떻게 이 황후의 자리에 앉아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면 황후의 자리를 붙잡고 있으면 유대인들도 죽을 수 있고 자, 유대인 자신도 죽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에스더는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황후의 자리를 잃더라도 생명을 잃더라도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죽으면 죽으리라 이 결단을 가지고 나가잖아요. 결국은 자기의 생명만 구원합니까? 아니잖아요. 유대인들의 모든 생명을 구원하잖아요. 그리고 지금도 지금 이천오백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요, 지금 유대인들이 지키고 있는 부림절, 이 부림절 지금도 지키고 있어요. 지금도 유대인들은 이 절기를 지키고 있습니다.
자기가 스스로 내려놓고 이르면 이르리라 죽으면 죽으리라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나갔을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나요? 자기 생명도 살리고 자기 민족의 생명까지 살리는 인생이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요, 이 작은 것인데 내가 전부라고 생각하면요, 뭐가 생기는 줄 아세요? 집착이 생겨요. 집착이 있으면요, 두 렙돈을 드리는 가난한 과부로 살아갈 수 없어요. 이럴수록 더욱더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내가 이 작은 것 붙들고 사는 것보다, 이 작은 것 가지고 내 생명 지키고 나의 인생을 지키는 것보다 이 작은 것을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께서 내 생명과 나의 모든 것을 지켜 주시옵소서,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가 가지는 두려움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내가 전부라고 생각하는 것을 잃어버릴까 하는 두려움이에요. 그 전부 가운데 하나가 뭐죠? 우리의 생명이거나 우리의 건강이거나 우리 자녀이거나 우리가 마지막으로 붙잡고 있는 돈일 수 있죠. 두려움은요, 무엇을 깨뜨리죠? 우리의 믿음의 면역 체계를 깨뜨리고요, 우리의 마음의 면역 체계를 깨뜨리고요, 두려움은 우리 육체의 면역 체계를 깨뜨려요. 그래서 마음속에 두려움이 찾아오잖아요. 그러면 그것은 그 질병을 향해, 그 재앙을 향해서 무엇을 열어놓는 것 같아요? 문을 열어놓는 것 같아요. 성에 문을 열어놓은 것이 뭡니까? 두려움이에요. 우리 마음속에 두려움이 생기기 시작하면 그냥 문 열어놓는 거예요. 우리가 알다시피 개와 같은 맹수들도요, 여러 사람이 있거나 여러 동물들이 있을 때 어느 쪽을 공격하죠? 그쵸? 두려워하는 사람을 공격해요. 등을 보이고 두려워서 도망가는 사람을 공격하죠. 두려움을 가질 때요, 사탄의 집중적인 공격을 받아요. 사탄의 집중적인 공격을 받아요. 두려움을 이기는 비결은 무엇입니까? 내가 전부라고 생각하는 것을 내가 지킬 수 없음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차라리 이거 붙잡고 벌벌 떨고 사느니 하나님께 맡깁니다. 나의 생명도 주님의 것입니다. 나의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결단하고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책임지시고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지금 코비드 나인틴으로 인해서 두려움에 있을 때 우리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걸릴까봐 두려워하면요, 그것에 매여 살 때가 있어요. 아무것도 할 수 없죠. 저는 여러분 지금 마스크 하신 것처럼 <laughs> 마스크 하셔야 돼요. 이거 저 목사 그냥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랬다 그래가지고 마스크도 안 하시고 사회적인 거리도 안 하시고 손도 안 씻으시면 안 돼요. 손도 씻으시고 마스크도 하시고 그 다음에 사회적인 거리도 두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걸릴까봐 두려워 도망다니니 차라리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 것을 믿고 주님께서 내 생명을 지켜주실 것을 믿고 성령께서 행하실 것을 믿고 내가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주께 모든 것을 맡기고 살겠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든지요, 죄송하지만 죽게 돼 있어요.
그렇죠? 누구나 이 땅을 떠나는 사람이 순서만 다를 뿐이지 다 있어요. 그래서 뭔가 두려워서 매어 살다가 죽는 인생보다는요, 내가 작은 것일지라도 주의 영광을 위해서 주의 나라를 위해서 드리고 사는 것이 훨씬 복된 것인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으로 살아가시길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믿음의 통로를 통해서 역사하세요. 그 믿음의 통로를 통해서 여러분을 강하게 만드시고 튼튼하게 만드시고 여러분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들을 형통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저는 이 가난한 과부를 한번 상상을 해봤습니다. 상상을 해봤어요. 두 렙돈을 드릴 때 얼마나 부끄러웠을까요? 부자들이 먼저 헌금했는데 많이 헌금했어요. 자기는 너무나 작은 것을 헌금하고 있어요. 부끄럽죠? 모든 것 다 하나님께 맡긴다라고 말하면서 헌금하지만 누가 그 마음 알겠어요? 그것이 생활비 전부인 것을, 자기의 전부인 것을, 생명과 같은 돈인 것을 어떻게 알겠어요? 근데 주님은 아셨어요. 아셨어요. 제자들을 부르시고 이 여인이 가장 많은 헌금을 한 것이요 자기의 전부를 드린 것이다. 하나님 의지하기로 살기로 결단한 여인의 믿음이다라고 설명을 하셨죠. 여인이 돌아갈 때요, 저는 쓸데없는 상상인지 모르지만 저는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 가서 반드시 전했다고 생각을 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너의 두 렙돈이 저 드린 헌금 가운데 가장 많이 드렸대. 그것이 너의 생활비 전부라는 것을 우리 주님이 아셨어. 알고 계셔. 알고 계셔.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셔. 하나님이 너를 칭찬하셔. 성전을 떠날 때 그 여인의 마음에 찬송과 기쁨이 넘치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여러분들이 드리는 이 예물뿐만 아니라 이 헌신, 예배당에 와서 이 함께 이 코비드 나인틴 속에서도 하나님께 와서 예배하는 그 믿음, 하나님 아세요. 어떤 상황 속에서 오셔서 이렇게 예배하는지 아세요. 어떤 상황 속에서 헌금하는지 다 아세요. 어떤 마음 속에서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지 다 아세요. 주께서 칭찬하고 계십니다. 이제 내가 작은 것에 매어 사는 인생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인정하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인생, 우리 자녀들의 인생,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믿음을 가지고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를 사랑하시되 내가 네 마음 안다. 너의 생활비 전부를 나에게 드린 것을 내가 아노라. 지금까지 네가 지내온 것이 주의 크신 은혜로 여기까지 온 것처럼 한없는 사랑으로 나의 두 손으로 항상 살피고 모든 일이 형통하도록 인도할 거란다. 약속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오늘도 자기의 생명 전부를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우리가 약하고 연약할수록 모든 것을 주께 맡기고 나갈수록 더욱더 강함을 주시고 담대함을 주시고 확신을 주시고 결단을 주시는 성령님의 임재하심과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